현덕이 덕분에 돈 벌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장에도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오늘의 시장은 반등을 해주고 있는지, 또 그 안에서 봐야 될 건 무엇이 있는지 키워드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네.
최현덕 매니저님이 꼽은 키워드는 UAM 상용화의 진심이다.
어제 시장에 대해서는 어제 중국 지표를 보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가고 있어서 아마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이 UAM 상용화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현대차에서만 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정부 정책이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법까지 바꾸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많은 이 굵직굵직한 대기업들까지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 정책 쪽에서 볼 때 어느 쪽을 봐야 할지 그런 부분을 이 도심항공 모빌리티를 통해서 말씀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지금 제2의 테슬라가 될까라는 어떤 의문부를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은 이 전기차 혁명 아니었습니까? 그 어떤 이동의 혁명을 지금 이 UAM에서 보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동혁명 UAM이라 부릅니다. 이게 지금 그동안 현대차만 많이 개발했었는데 지금 GS칼텍스 같은 경우는 전국의 주유소를 활용해서 이제 이 착륙장을 만들 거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에어택시 착륙장이죠. 롯데 같은 경우도 지분 검토하면서 지금 우리나라 곳곳에 상용화가 된다면은 뭐 어떤 GS칼텍스라든가 롯데마트라든가 많은 곳이 착륙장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어떤 그 기업들의 민간 인프라 투자가 상당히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드론 택시가 나온다. 이게 어쨌든 이걸 위해서 지금 2025년도까지 상용화를 위한 법을 만들고 인프라를 만들겠다는 건데 특별법 입법이 초읽기에 들어가 있다. 일단 지금 이 진흥원의 근거를 만들 수 있는 이 UAM 특별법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게 지금 지난해에 한국교통연구원의 어떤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용역을 줬습니다. 그 용역이 작년에 마무리가 돼서요. 지금 이걸 가지고 이제 어제 어떤 그 법안 초안을 검토했는데 이걸 가지고요. 늦어도 이달 안에, 이달이면은 다음 주 정도거든요. 그 안에 지금 특별법 제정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법을 빨리 좀 만들기 시작하면서 이 어떤 그 이 UAM, 이동혁명에 대한 어떤 법을 좀 만들겠다는 이야기고요. 지금 이 에어택시 회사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지금 이제 이 해외 에어택시 회사까지 국내에 진출한다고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지금 우리 정부가 이 에어택시 초기 연구에 1조 6천억을 또 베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만큼 큰 돈이 들어가고 있는 거고, 지금 정부가 제가 좀 비교를 좀 해드리면요. 정부 정책 중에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지금 부동산 값이 들썩이다 보니까는 정부에서 좀 빨리 못합니다. 좀 민감한 상황이다 보니까요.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는 전 정부하고 가장 반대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하나 남은 게 바로 UAM이다. 지금까지는 뭐 말로만 뭐 그랬던 부분인데 정부 정책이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대기업들이 지금 이 UAM 진출 러시를 보여주고 있다.
카카오 모빌리티까지도요. 지금 5개사와 컨소시엄 만들면서 지금 UAM 컨소시엄 출범을 했고요. 티맵 같은 경우도 SKT하고 이제 미국의 조비라는 회사하고 에어택시 동맹에 그 어떤 공식적으로 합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정부에서 밀고 지금 많은 대기업들과 진출하기 때문에 이 UAM 산업은요. 사실 처음에는 와, 25년도에 상용화 될까라고 의구심이 있었는데 지금 법 제정하고 인프라 만들고 이 대기업들과 뛰어든다면은 기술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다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어떤 시험 인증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빠른 속도로 상용화가 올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그림 하나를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게 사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은 사실 미래 영화에서 봤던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그 에어택시 기본 모델들인데 지금 요거는 이제 에어버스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모양이 좀 택시 비슷하게 생겼죠. 실제로 이런 모델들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있는 부분도 지금 그 한강에서 뭐 시험 인증도 하고 있고 세종시에서 또 시험 비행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험 인증이 최소한 1000km가 나와야 되는 건데요. 그런 것도 하고 있는 회사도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미래 영화에서 봤던 이런 이동통신 수단이 앞으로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현대차만 미래 모빌리티라고 외쳐왔다고 한다면은 정부 정책이 지금 1조 6천억이나 들어가면서 많은 기업들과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관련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요 관련 좀 많이 말씀 좀 드려볼 거고요. 정부 정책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빠르게 또 핵심 성장 동력으로 키우는 기업이 그 어떤 그 섹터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겠다라고 하면서 오늘은 시장보다는 이 UAM 섹터에 대해서 정말 이런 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한번 살펴봐 드렸습니다.
네, UAM에 대해서 강조해 주신 거면 오늘 혹시 현덕이 덕분에 종목 안에 있습니까?
제가 미리 좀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관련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고요.
네.
하나 제가 미리 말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새롭게 말씀드릴 건 아니고 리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아, 리뷰에 대해서.
네.
그럼 오늘 사실 리뷰할 종목들이 많아요.
네.
저희가 뭐 에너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최근에 GSE를 소개해드렸는데 GSE도 오늘 상승세를 보여주고 그 외에 목표가를 터치한 종목이 있는지 또 리뷰할 종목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은 네온테크 제가 조금 전에 이 UAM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네온테크가 오늘 10% 이상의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4,700원대 못 넘었습니다. 윗꼬리가 나온 게 지금 거의 10거래일 가량 되거든요. 또 오늘 같은 경우는 단숨에 넘었습니다만은 어떤 매물을 좀 소화하면서 음봉으로 나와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요. 지금 차트를 좀 좁게 보시면은 인지에서 올라가는 그림이고 특히나 지금 UAM에 있어서 지금 이 네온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드론 택배에서 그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어제 이제 이 원인영 국토부 장관이 이 특별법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무인 택배까지 이야기했기 때문에 사실 무인 택배에서 가장 안 간 게 바로 네온테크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네온테크는 오늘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여기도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 차트의 모습 봤을 때 한 최소한 1, 2주 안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5,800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 전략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하나 더 보시면 대창단조, 요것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지 일주일이 안 됐는데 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정상화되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은요, 모멘텀이 확실하기 때문에 시장이 정상화되기 시작하면은 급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20% 이상의 급등세가 나왔고요. 목표가를 제가 6,500원 말씀드렸는데 오늘 충분히 넘어갔다 왔습니다. 다만 대창단조가 제가 건설기계로서 말씀을 드렸고, 이 건설기계 시장이 실제 지금 중국은 안 좋지만 봉쇄 때문에, 근데 지금 뭐 미국이라든가 서방은 인프라 투자가 상당히 크게 들어가고 있죠. 근데 중국의 봉쇄가 해제가 된다면은 중국은 지금 경기를 인프라 투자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 건데요. 자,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5거래일 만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아직 이 건설 기계 쪽에서 또 아직 실적이 상당히 좋은 기업이 있는데 바닥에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잠시 뒤에 한번 좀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대창단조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수익 실현 관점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시면 제가 SK가스, 에너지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뭐 SK가스부터 GSE, 그다음에 뭐 대성에너지, 대성산업 다 말씀드렸는데 GSE 오늘 올라섰는데 아직까지 제가 SK가스가 올라섰는데 목표했던 가격은 15만 원이잖아요. 실제로 지금 천연가스 가격이 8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어제까지 7.7달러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특수가스 가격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이 유럽의 에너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SK가스 같은 경우도 목표가 15만 원까지 계속해서 보유전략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두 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대창단조가 또 급등을 보여주면서 저희 현덕이 덕분에를 시청하시는 분들의 경우 또 이 종목을 매수하셨던 분들 혹은 관심권에 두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을 텐데 그 외에 오늘장은 또 어떤 종목을 눈여겨보는 게 좋을지 현덕이 덕분에 첫 번째 종목의 키워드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중국 인프라라고 굉장히 간단하게 주셨는데 지금 중국 때문에 이 글로벌 시장이 사실 살아나려고 하는 찰나에 또 무너진 거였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 중국이 죽여놨던 시장인데 중국의 지금 확진자가 지금 감소를 하면서 봉쇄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어제부터 상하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마트라든가 백화점 일부 영업에 들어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봉쇄 해제가 된다면은 중국이 본격적으로 인프라 투자를 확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경기 부양을 하려고 했으나 봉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죠. 봉쇄가 풀림과 동시에 인프라 투자가 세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관련주 하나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중국 같은 경우도 최근에 많이 하락이 나왔습니다만은 슬며시 보게 되는 중국 증시에서요. 인프라 reopening제의 기회다. 왜냐면 중국이 지금 봉쇄해놔서 경기가 상당히 안 좋았고 이게 지금 뭐 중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영향을 끼쳤던 건데, 자, 봉쇄를 풀기 시작한다면 인프라 투자 세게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봉쇄가 풀린다면 당연히 어떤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기가 살아날 수밖에 없겠죠. 그런 관점에서 reopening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오늘 인프라 관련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확진자가 감소하면서 지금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책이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단은 약세의 가장 큰 원인이었던 확진자가 점차 감소하면서 봉쇄해제 기대감에다가 어제 이제 뭐 상하이 같은 경우는 상하이가 중심이었거든요. 쇼핑센터, 백화점, 마트, 뭐 약국, 시장, 오프라인 영업이 재개되고 있고, 6월 1일부터 봉쇄 해제를 예고, 그러니까 이걸 목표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6월 1일부터 봉쇄 해제를 목표 잡고 있고 예고를 하고 있다는 건데, 지금 사흘째 사이면 제로 코로나, 이 사이면 제로 코로나가 뭐냐면 봉쇄된 이 지역 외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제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흘째 사이면 제로 코로나가 나온다는 이야기는 봉쇄된 지역 말고는 다른 데서는 확진자가 아무것도 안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봉쇄 해제가 되는 거고요. 사흘째 이렇기 때문에 지금 해제 기대감이 큰 거고요. 지금 격리소와 통제구역을 제외한 주거지역에서 확진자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지금 중국 정부 정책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 수혜를 보자는 이야기인데 지금 현재 중국을 제외하고 미국과 세계 곳곳에서 인프라 투자 확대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건데요. 원래는 중국이 중심이었었거든요. 근데 중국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전 세계가 인프라 투자 열풍 때문에 관련주 실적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중국까지 봉쇄 해제가 된다고 하면은 중국 시장의 지금 인프라가 90%가 죽어 있는 겁니다. 그 봉쇄가 해제가 된다고 한다면 그게 살아나겠죠. 그런 관점에서 이 인프라 투자 관련주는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먼저 제가 지표 하나 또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최근에 중국의 확진자 지표를 계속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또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가 1,500명 됐는데요. 지금 1,100명 나왔죠. 그러니까 3만 명까지 찍었던 이 확진자 수가 완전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거고요. 어제 4월 달에 지표가 이제 쇼크 나오면서 시장이 주춤했던 겁니다만은 지금은 이 데이터가 아니라 5월 달에 데이터는 지금 바닥을 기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확진자가 없으면 없을수록 좋은 거죠. 이런 관점에서 중국의 어떤 봉쇄 해제가 얼마 안 남았고 그런 관점에서 인프라 투자를 중국은 빠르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창단조 같은 경우 급등한 건데요. 이쪽에서 실적이 잘 나오는 그다음에 지금 시가총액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그런 종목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평가를 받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과연 어떤 종목인지 딱 중국 인프라하다 보니까 건설기계주인가요? 많은 분들이 유추하고 계신데 비슷하다고 하네요.
비슷합니다. 네.
어떤 종목인지 오늘 현덕이 덕분에 첫 번째 종목 공개해 보겠습니다.
네.
화성산업.
화성산업, 예, 건설, 기계, 뭐 토목, 건설 다 해당이 되죠. 화성산업 이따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창단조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만 화성산업은 최근 조정이 나오고 나서 아주 안정적인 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대구 1등 건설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펀더멘털에 있어서 문제가 없고요. 연간 평균 매출이 4천억 정도가 나오고 영업이익이 300억 이상 나오는데 현재 시가총액이 3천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중형 건설사 중에서 상당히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고 좀 보고 있는 거고요. 저 계열회사 중에서 이제 건설업을 다루는 화성개발이라든가 동진건설, 이 부동산업을 하고 있는 평택 석정 파크드림 이 세 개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실제 잘 나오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시가총액이 3천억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자기 주식 800억을 취득하기로 했습니다. 취득한 다음에 소각을 하는 겁니다. 자기 주식을 취득하고 소각하는 게 주가 급등의 가장 큰 재료거든요. 근데 그 규모가 800억입니다. 시가총액이 3천억인데 거기에 거의 뭐 4분의 1에 해당되는 그 이상의 금액을 사가지고 없앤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주식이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굉장히 좋은 재료를 갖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경영권 분쟁 때문에 한번 주가 급등이 나왔었지만은 이게 마무리가 되면서 불확실성까지 해소가 됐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사실 최근에 경영권 분쟁도 있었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주식 800억을 취득하기로 한 건데 오히려 더 좋은 재료가 나와 있고 펀더멘털 문제가 없는 실적 잘 나오고 지금 대구 1등 건설사이기 때문에 이 건설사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도 1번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 중국 인프라 투자에 있어서 또 가장 큰 수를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봤었던 대창단조 같은 경우는 쭉 올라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화성산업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번 급등이 나온 다음에 충분한 조정을 거쳤고요. 지금 가격을 보시면 상당히 안정을 좀 찾고 있죠. 이런 종목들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좀 급등으로 갈 수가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이 어떤 전방의 모멘텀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목표가를 일단은 단기적으로 27,000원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좀 짧게 최근에 저점이었던 22,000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성산업이었습니다. 목표 주가는 27,000원, 손절가는 22,000원 제시해드렸어요.
네.
건설기계, 그 안에서 화성산업을 한번 눈여겨보겠고요. 현덕이 덕분에 두 번째 종목은 또 무엇일까요? 이번에 키워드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제2의 후성이다. 저희가 오늘 상황실에서 후성을 다뤄볼 거예요.
네.
후성이 오늘 왜 이렇게 급등하는지, 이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 우리가 투자해봐도 되는 매력이 있는지를 알아볼 건데 제2의 후성이라고요?
네. 잠깐 힌트를 드리면 후성이 오늘 급등하는 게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 분기도 사상 최대 실적이었는데 지금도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관점에서 급등하고 있는 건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2차 전지 종목은 앞으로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어떤 관련주자라고 본다고 하면은 SK포드, SK이노베이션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SK하고 포드 합작회사가요, 14조 원을 들여서 미국 배터리 합작사 투자를 본격화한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제 이 블로벌 SK 이야기인데, 1공장은 원래 내년도에 투자할 거로 좀 알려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1년 앞당겨서 지금 빨리 투자가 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K 그 포드, 그러니까 블루오벌 SK 들어가는 그 소재회사들도요, 매출이 내년부터 찍힐 건데 1년 앞당기기 때문에 더 빨리 찍힐 수밖에 없겠죠. 그런 관점에서 관련주를 봐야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내용을 좀 먼저 보시면 SK온이 14조 원을 들여서 미국 전기차 배터리 합작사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이미 시작했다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SK온의 협력사를 확보하는 것에 지금 우리가 이제 분주하다라는 건데, 지금 주요 협력사에 이 구매 의향서를 보낸 것으로 이제 16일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이 블로벌 SK가 시작함에 따라서 여기에 협력하는 어떤 소재라든가 장비라든가 지금 빨리 이제 그 어떤 그 협력사 확보하기 좀 분주하다는 이야기고요. 장비, 재료 등 특수를 누릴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건데, 지금 SK온 포드 합작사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곳으로 나눠서 투자가 들어가는 거고요. 이번엔 지금 미국 테네시 공장 들어가는 건데 아마 이번 주 바이든 대통령 오지 않습니까? 그와 함께 또 어떤 자세한 발표가 또 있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게 40기가와트 규모의 17개 생산 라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크게 들어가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원래 당초 내년에 시작할 걸로 봤던 건데요. 앞당겨서 투자하는 겁니다. 원래 켄터키 먼저 투자할 계획이었으나 지금 이제 포드의 요구로 지금 이제 그 이쪽으로 먼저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앞당겨 투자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간 어떤 장비라든가 소재 매출이 빨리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지금 뭐 후성 같은 경우 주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급등이 나오지 않은 이 소재 종목 SK온 관련된 소재 종목 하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후성이 잘 간 이유는 실적이 잘 나와서다.
네.
그리고 제2의 후성이다. SK온과 관련된 종목이다.
네.
힌트가 좀 여러 가지 나왔습니다. 짐작이 가시는지요? 현덕이 덕분에 오늘의 두 번째 종목도 공개해 보도록 하죠.
네. 엔캠.
엔캠을 들고 오셨네요.
이걸 또 쳐보겠습니다.
아, 요거 근데 현덕 매니저님이 좋아하는 종목 아니십니까?
네. 좋아하는 종목인데 지금 가격이 제가 볼 때는 말도 못하게 쌉니다.
네. 싼데 이유가 있지 않아요, 그럼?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신규 상장하고 나서 투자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우려감이 있던 건데요. 이게 지금 전방 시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런 우려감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국내 1등 전해액 기업입니다. 그래서 SK온의 전해액 메인 벤더고요. SK온의 메인 벤더긴 합니다만은 LG 엔솔하고 CET까지 지금 거기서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커질 것 같은데 지금 전해액 1등인데도 전해액 업체 중에서 가장 공격적으로 지금 증설 계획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원래 25년도 증설 계획이 22만 톤이었는데 이걸 30만 톤으로 상향하고요. 지금 주력 고객사 SK온이 또 지금 합작사 준공을 1년 앞당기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엔켐의 실적이 1년 앞당겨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블로벌 SK 가동 1년 앞당겨졌다라는 건데, 지금 그 SK포드의 합작사가 이제 가동이 되기 시작하면요, 필요 전해액이 13만 톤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2025년도에 미국 내 필요 전해액은 약 50만 톤입니다. 그래서 빨리 지금 전해액 공장을 지어야 되는 건데, 지금 전해액 같은 경우는 이 유해 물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인허가를 받는 게 상당히 까다롭고요. 보통 2년 이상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좀 진입하기는 어려운 시장인 건데, 지금 이 엔켐 같은 경우는 33만 평 이 부지에 인허가를 이미 받아놨습니다. 33만 평 부지면요, 지금 여의도가 89만 평이니까 여의도의 거의 3분의 1 이상 되는 그런 부지거든요. 거기에 지금 인허가를 다 받아놨기 때문에 다른 업체보다도 이 전해액 시장에서도 가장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SK온이 발빠르게 지금 1년 앞당겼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엔켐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너무나 저평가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뭐 워낙에 안 좋았습니다. 한번 쭉 올라가셨다가요. 지금 상당히 많이 빠져서 지금 8만 원대 와 있는 건데, 이게 최근에 이제 4월 달보다 시장 안 좋으면서 같이 좀 하락했던 부분입니다만은 후성 같은 경우도 같이 빠졌다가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실적 때문에 그런 건데, 엔켐은 지금 당장의 실적 좋지 않습니다만은 이 SK온이 공장을 1년 앞당겨 짓는다고 한다면은 그 실적이 빨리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엔켐의 어떤 상승 시기가 좀 빨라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목표가를 일단은 11만 원까지 좀 중장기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좀 많이 빠졌던 만큼 7만 5천 원으로 손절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엔켐이었습니다.
네.
목표 주가는 11만 원 제시해드렸고요. 손절가는 7만 5천 원. 다시 한번 엔켐을 이 자리에서 공략해서 저희는 목표가에 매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현덕이 덕분에 오늘도 두 가지 종목을 공개해드렸고요. 그 외의 시장에 대한 이야기, 그 외의 종목 이야기는 또 어디서 들어볼까요?
네. 오늘 9시 반에 무료 방송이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어쨌든 중국 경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 말씀드릴 거고, 지금 UAM 관련주들, 그다음에 지금 가스, 원유 다 올라가고 있죠.
네.
관련주 같이 말씀드릴 거니까 9시 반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챙겨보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